배우 김다미, 전종서에 이어 또 한 번 우리 눈을 사로잡을 신인 여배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영화 곡성의 연출부 출신인 김의석 감독의 첫 장편 데뷔작이자 전여빈이란 괴물신예의 탄생을 알리는 영화 죄 많은 소녀입니다. 우연히 학원 앞 화장품 가게에서 만난 세 친구, 경민, 한솔, 그리고 영희.
그리고 셋이서 공연을 보러 갔다. 그리고
곧장 집에 갔어요.
선생님은 어젯밤 그들의 만남에 관해 묻는데요. 그 이유는?
좀 이따 이제 경찰 아저씨들 와서 뭐 여러 가지 물어볼 거야. 경민 실종됐다.
어제 친구 경민과 마지막까지 함께 있었던 영희.
둘이 원래 좀 이렇게 가까운 사이였어?
작년까진 좀 친했다가 그 이후부터는 잘 지내진 않았어요.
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어떻게 같이 놀게 됐을까? 네가 경민이 죽는 거 보고 싶다고 그랬다던데?
경찰은 영희를 가장 먼저 의심하죠.
그거 농담이었어요. 솔직히 저랑 잘 놀지도 않다가 그럼 증명할 수 있냐고 목숨도 걸 수 있겠네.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.
경민의 엄마는 이성을 잃고 영희를 대하는 학교 분위기 역시 싸늘했는데요.
뭐해? 아, 뭐 하냐고.
어, 담임이 교실 어딘가에 경민이 유서 있을 거라고 찾아보라고.
아, 뭐 하냐고.
경민이가 실종된 뒤 모두가 영희에게 책임을 묻는 가운데 어제 함께 있던 한솔은 그저 바라만 보고 있는 상황. 한편 영희는 어제 경민을 만났던 장소 주변을 돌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 모습을 경민의 엄마가 보게 되죠.
너 지금 뭐하고 다니는 거야?
경민이 죽었다는 게 믿어지세요? 걔 지금 저 엿먹이고 있는 거예요. 죽을 용기도 없는.
모르는 척하지 마. 네가 경민이 그렇게 만든 거야.
내가 찾아온다고요.
하지만 어딜 가야 찾을 수 있을지 영희의 방황은 계속됩니다. 사라진 친구와 그로 인해 난처해진 한 소녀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. 이미 여러 영화제에서 주목받은 보석 같은 작품인데요.
진짜 제가 먼저 죽으려고 했었어요.
불꽃처럼 강렬한 인상을 남겨준 배우 전여빈의 열연 속에서 우리 사회의 문제를 십 대 소녀들의 고민을 통해 풀어낸 작품입니다.
억지로 끌고 간 거 아니라고요.
커지는 의심 속에 설 자리를 잃어가는 영희. 과연 그날 밤 경민과 영희 사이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
내가 증명하면 되잖아.